한 주 동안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
대해서 약간
그런데 내 변명의 시작이죠.
약간
일주일도 안 됐는데 저번 주에는 좀 행사가 많았어요.
왜 이렇게 못해요?
잘 모르는 거야 당신이.
기합 넣어주세요. 그런 거 있잖아. <laughs>
그만해. 웃기지 마. 배고파. 아, 진짜 공복이야.
공복
촬영하는 날에는 공복일 수밖에 없어요.
너무 가혹한데.
매주 월요일은 좀 공복으로 시작을 해줘야지 살짝 그 주말에 죄책감을 좀 덜 했을 있다가.
네. 네. 아, 뭐야?
암묵적인 치팅이긴 한데 저번 주에는 좀 행사가 많았어요.
했네. 아, 했네.
하나는 어제 언니가 결혼식을 했고 갈비탕 조져주고 그다음에 남자친구랑 100일이었어갖고 좋은 데 가서 식사를 했어요.
키로.
물론 과식은 안 했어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아 근데 또 나름 또 식단이었어. 이게 코스 요리여서.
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내가 해 준비. 여러분 원판은 제자리에. 너무 힘들어요.
너무 힘들어요.
고등어, 새우, 뭐 옥수수 튀김 빼고 뭐
튀김이면 너무.
두 줄이 나왔는데 한 줄은 남자친구 줬어요. 죄책감이 덜하니까.
집에 가서 푸시업 하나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하는 건가요?
말 시키지 마. 많이 먹고 와서 별로 먹고 싶은 거 없어. 나도 트레이너라고 자존심 좀 지켜줄래? 발품 팔아서 뛰어다니고 그러니까 칼로리 또 소비했으니까 갈비탕이랑 또 다행히 뷔페는 아니었어. 두꺼워진 것 같다고?
어디 가요, 실장님?
네. 오늘 하루 저의 식사입니다. 어제 많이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세 끼밖에 먹지 않을 거예요.
에?
아니, 내가 두 끼를 먹는데 네 끼를 먹으려고 먹을래는. 이거는 고구마고 물김치 먹을 거고 프로틴빵, 가슴살, 햇반.
햇반.
이건 좀 이따 졸릴 때 운동하기 전에 먹을 거예요. 이거는 비타민 중간에 먹을 거예요.
맛있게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